자, 금일 플로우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플로우도 결국에는 ABC flat 조정이 전부 들어왔다. 전부 들어왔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여기서부터 올라왔던 impulse 상승에 대한 ABC flat까지 빠지면서 1, 2의 대파동이 형성이 됐고, 현재는 3의 1, 3의 2가 형성이 되었다. 즉 가장 큰 상승 파동인 3의 3이 아직은 남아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 관점 변하지 않았고, 되돌림 값을 봤을 때 정확하게 786 구간에서 되돌림을 마무리를 하고, 현재 이 구간은 뭐가 있는 이평이냐? 200 EMA 이평과 120 이평이 공존하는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에서는 조정을 마무리를 하고 재차 올라가는 그림으로 보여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전형적으로 그리는 파동은 이러합니다. 자, impulse 1, 2, 3, 4, 5 안에서 이러한 impulse 파동 안에서 현재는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로 주봉을 연말까지는 계속 우상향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저는 계속 바라보고 있는데, 절대 지금 손절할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항상 21년도 때도 마찬가지고 alt 마이너스 50% 내고 시작했거든요. 불장은. 이게 이 파동의 되돌림이라 지금 이란 이스라엘 전쟁과 동시에 하락폭이 좀 강력하게 나왔는데, 오히려 더 끌어서 매수해야 되는 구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럼 너는 샀냐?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저는 물려 있습니다. 저는 물려 있고 이게 부끄럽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도 지금까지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까지도 누적 수익률 손실난 달로 마무리한 적 없었고, 여러분들에게 뭐 저는 이런 하락이 나오기 전에 여기서 대응을 했고 다시 매수했습니다라는 거짓말까지도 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매매하고 있는 거를 투명하게 오픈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는 강조드리는 게, 저는 손절 안 할 거고 지금은 더 사야 되는 자리다라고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영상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찌됐든 여기서의 고점에서부터 떨어졌던 여기까지가 A겠죠. 그리고 B 반동, 그리고 C 하락, 이렇게 진행이 된 걸로 보이는데, 일단은 항상 조정 파동이라는 것 자체가 플랫으로 진행이 되고, 여기가 대파동 1, 2가 형성이 되고, 여기서부터 다시 3의 1, 3의 2라고 말씀드렸어요. 3의 3은 가장 큰 impulse 안에서의 가장 큰 파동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게 지금 등장할 차례이기도 하고, 악재 같은 것들도 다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자리 정말 매력적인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자세한 것들은 계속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 현재 7,000분가량 함께하고 있습니다. 링크 댓글에 있고, 뭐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됩니다.